안녕하세요. 저는 12년 전통을 자랑하는 사회공헌 프로젝트 100일간의 약속 37기 도전자 사진가 김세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 모든 일의 시작은 아놀드홍 대장님과의 만남에서 시작이 되죠. 아놀드홍 대장님을 만났다는 건 사회공헌 프로젝트 100일간의 약속을 만났다는 거랑 같은 말이거든요. 저는 처음에 100일간의 약속이 그냥 살을 확실하게 빼주는 일종의 다이어트 프로그램이라고만 생각을 했어요. 근데 대장님한테 이거는 어떤 프로그램이냐고 여쭤봤더니 이상한 얘기를 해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다이어트 프로그램이야. 세상에서 가장 착하고 이타적이고 기적 같은 다이어트 프로그램이야. 이게 무슨 말이지? 했거든요. 늘 내 살 신경 쓰고 내 건강 신경 쓰면서 그렇게만 다이어트를 했지, 내가 살을 빼고 내가 건강해지는 과정이 다른 사람이 건강해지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 더 나아가 거창할지 몰라도 지구까지 건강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새로운 동기가, 완전히 다른 차원의 동기가 저에게 생긴 거죠.